아따, 멀리도 계신다. 아우, 잘 춘다. 어,
아, 그, 그거 매차로 갑시다.
뭐야 저거.
아, 그, 제 친구가 수배를 해가지고. 안녕, 나 간다.
어어어어.
<laughs>
아, 여기 주차하겠습니다. 여기 주차하겠습니다. 잡아가세요, 잡아가세요.
선생님, 선생님들 금, 금방 이거 택시 타고 넘어가겠습니다.
내가,
<laughs> 아니, 뭔 짓을 했길래. 네, 가도 되는 거 맞죠?
예, 그 대신 빨리 가셔야 돼요. 예, 삼십팔 분까지 도착 못하면 공범 되셔요.
<laughs>
<laughs> 아이씨. 아니, 뭔 짓을 하셨길래 헬기까지 동원돼요. 오케이. 어, 감사합니다. 오, <laughs> 어? 참 보험을수록 신기한 곳이야.
아니, 우주댕댕이, 우주댕댕이.
예, 예.
찐이에요?
아, 짭인데요?
음, 짬이에요.
아, 짭이에요, 짭.
잠깐만요.
찐이네.
어, 기다.
아, 찐이다. 찐이다, 찐이다.
사람, 사람 막아.
짭이에요, 짭, 짭.
어, 치면 볼링이에요.
예, 찐이다.
완전 짭임, 짭임.
아니, 잠깐만요. 저 찾아보고 올게요. 저 따라가.
저런 사이코들 진짜. 맞다, 우리 잼민이 친구들. 형 바빠. 아니, 내 팬층도 나는 원래 열다섯 살? 그쯤을 목표로 잡았는데, 아유, 잼민이 친구들이 많네. 아, 근데 그래도 귀여운 친구들이 진짜 귀여워. 여기 어떻게 알고 왔대?
그,
어, 우주댕댕이 왜 있어?
아니, 여기 어떻게 알고 왔어?
오!
뭐, 이 사람 여기 왜 있어?
유튜브다!
뭐, 이 사람 뭐야?
어떻게 알고 왔지, 여기?
그런 김에 저희 유튜브에 좀 박제 좀 해주세요.
<laughs>
잘생긴 두 명의 소년이라면서 빡치네요.
아, 잘생긴 두 명의 소년?
아, 진짜구만. 유튜브 찍고 있어요?
아, 해줄게, 해줄게.
내가 확인해요.
에, 해, 알았어, 알았어.
구독자예요.
해줄게, 해줄게.
아니, 잠깐만.
아, 근데 하려면은 좀 재미가 있어야지.
아이, 제가 보여드릴게요. 깡패, 깡패 이영재 보여드릴 거야. 깡패 이영재.
아, 깡패 너무 식상한데?
빨리 빠따 사와. 찐 맞아? 잠깐만.
아, 짭이라니까.
아이, 제가 확인하고 있어요.
빨리 한번 끼를 부려보거라. 그래야 내 박제를 내주지.
아저씨는 이제 못 가요.
아저씨?
이런 개나리를 봤나?
아, 손이 진짜 안 잡힌다. 이백오십 명인데 잡힐지 않을까, 이 정도면. 어, 내가 잡았어? 아싸, 내가 잡았다. 야, 드디어 잡네, 드디어 잡아. 야, 이 택시로 처음 손님이다. 내가 롤스로이스로 택시한다 했을 때 다들 아주 욕을 하던데. 어디로 가드릴까요?
저 가까운 차고지로 좀 가주세요. 몇 차, 몇 차 가주세요, 몇 차.
오케이.
어, 유튜버 아니신가?
아, 맞습니다.
아, 예, 영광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잘 보고 있었어요.
아, 요즘 못 올려갖고. 아, 또 하필이면 구독자분이 타셨네. 아, 뭐 구독하셨어요?
아, 저 지금 쌈무님이랑 이야기하고 있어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디코방에 계시구나.
아, 예, 아, 아, 그거 당연히 구독했죠. 예.
아, 저 구독하면은 오십 퍼센트 할인 서비스 있어갖고.
아, 오십 퍼센트 할인 줄.
예, 이 정도 거리면 한 팔백 나올 텐데 제가 사백에 해드릴게.
그 쌈무님 거 구독하셨냐고 물어보시는데.
쌈무님 유튜브 하신다고?
쌈무님 유튜브 하시, 하실걸요?
아마 했을 것 같은데? 아, 확인해봄, 확인해봄.
아, 진짜 실망이시라는데.
그 디코 어디에요?
아니 댕댕이님.
아니, 쌈무님.
아, 실망이 큽니다.
아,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아, 나는 옛날부터 구독하고 유튜브에 출연도 해줬는데.
설마. 설마 내가 안 해놨겠어.
아, 설마 안 해놨겠어. 구독자 하나 늘기만 해 진짜.
설마 안 해놨겠어.
<laughs> 어, 구독자 하나 늘기만 해.
이거 알림 안 가겠지?
나 진짜 가만 안 둬.
쌈무님 출연하신 거 소방차 위에서 춤추는 거 진짜 웃기게 봤는데.
아니, 쌈무님, 아, 혹시 물어보는 건데 뭐 알림 안 갔죠?
혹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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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돈 좀, 저도 댕댕이님 거 사실, 아, 댕댕이래, 댕댕이님이란다. 그, 그 쌈무님 거 아직 구독 안 했어요, 저도.
어, 그래도 솔직하다. 솔직한 거면 내가 인정해줄게.
저도 솔직하면 용서해 주시나요?
이미,
아, 아, 혹시나, 아, 혹시나 물어보는 거지.
아, 이미 다 들켰는데 뭐 뭘 더 솔직하게 얘기해. 지금이라도 빨리 구독 누르세요. 그럼 내가 살려줄게.
사실 아까 눌렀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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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좋아요.
아마 한 오 분 뒤 알람이 가지 않을까. 아, 결혼한다고? 오늘 열 시에 결혼식장에서 결혼 진행. 오, 야, 이거 구경 가야겠는데?
놀이동산 옆, 옆이요. 왼쪽.
아, 오케이, 오케이. 가면요? 그래도 결혼식장이니까 뭐 음료수나 그런 거 주지 않을까요? 야, 이거 뭐야. 다 모였네, 여기. 빨리, 빨리 앉아, 빨리 앉아. 빨리 앞자리 앉아야지. 야, 뭐야. 아, 이제 무식했네. 어, 나 왜 이래. 어?
다시 불러봐, 앵그맨.
어, 뭐야, 여기 특별석인가? 여기 어디예요?
브이아이피석, 브이아이피석.
근데 그러기엔 내 얼굴밖에 안 보이는데? 올레님 너무 두 자리를 차지하시는데.
식권은 어디서 받아요?
그니까 여기 호텔 뭐예요? 나 배고픈데?
댕댕이님 구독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팬이에요.
아유, 부담스러워라.
활짝 한 번만 해주세요.
여러분, 이거 결혼식이야, 팬미팅이 아니라.
댕댕이님 거 보고 왔어요, 서버.
아, 진짜요? 저 돈 좀 주세요, 왔으면.
다른 거 갈 거야.
<laughs> 뭐라고? 어딜 가? 야, 돌핀이 최고지.
아, 네, 이제 어, 좋네요.
이제 신랑과 신부가 입장을 하게 될 텐데 두 분이 입장을 하시면은 큰 함성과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
오늘의 주인공인 신랑 종현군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신랑 입장할 때는 뜨거운 박수로 격려 바랍니다. 신랑 입장!
찍는다.
오!
시끄러워 마이. 이어서 신부 조금양의 입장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인 아름다운 신부가 우아하게 입장!
먼저 신랑 신부가 여기 계신 내빈 여러분들 앞에서 부부의 예를 드리는 맞절의 순서가 있을 예정이지만은 저희 서버에는 맞절이 없기 때문에 평소처럼 신랑 종영군이 쪼꼼양을 주먹으로 세대를 쳐주시기 바랍니다.
뭐? <laughs> 맞아? 아 원래 원래 이런 거야?
괜찮아요?
아, 저, 저기 전, 전통이라니까.
익숙하잖아요. 아, 빌렸어요? 여러 번 경험을 들었는데.
어우야. 어, 아프겠다.
자, 반대로 쪼꼼양은 행동 메뉴로 종현님에게 포옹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맷집 세시네. <laughs> 아유, 달달하다.
다음은 이 자리에 계신 하객 여러분들 앞에서 두 사람의 결혼을 약속하는 혼인서약과 두 사람이 정식으로 부부가 되었음을 알리는 성혼 선, 선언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제 말을 좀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나 쪼꼼은 검은 머리가 팥뿌리가 될 때까지
어, 뭐야,
검은 머리가 팥뿌리가 될 때까지
퇴근하고 돌아온 종현님 와이셔츠에서 다른 여자의 입술 립스틱이 발견되기 전까지 설사 발견이 된다고 하더라도 종현님이 집에 다른 여성을 불러 들여와가지고 이박 삼일 동안 놀고 있어도
어?
이게 맞나?
혹시 미래를 보고 온 거 아닐까?
종현님이 삼 년 동안 백수 생활을 하면서 쪼꼬님한테 돈 벌어오라고 잔소리를 해도 다음 생까지 그 다음 생까지 그 다다 다음 생까지
다다 다음 생까지
사랑할 것을 약속하지 않...
아, 아, 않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제 다음으로는 주례사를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례를 좀 짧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페이지예요. 이제 신랑과 신부는 여러분들의 앞에서 성혼선언을 하고 새로운 가정을 이루어 힘찬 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디로 간대요?
북한으로.
슬라의 행복을 떠나 자신들 스스로가 행복을 만들어 가기 위한 새 출발입니다. 서버의 정착을 잘할 수 있을 거라고 믿, 굳게 믿고 있습니다. 누구나
한 페이지 맞아 이거?
상대자를 곧 자기 자신이라고 생각하고 아껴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축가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새롭게 탄생한 한 쌍의 부부를 위하여 축가를 불러주실 어, 첫 번째가 송이님이라고.
송이야 화이팅.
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화이팅.
야, 이거.
아니 얼마나 잘 부르면 다들 이렇게 흥분을 해.
어, 그 댕댕이.
아, 엠알 뭐 말씀해 주시면 네, 틀어드리겠습니다. 어떤 노래?